그 문서호도 잡, 잡으실 수 있어요. 부동산, 차. 근데 그것도 가질 수가 있어요. 스물다섯 살, 내년으로 스물다섯 살 무인생생들이에요. 이분들 젊죠? 혈기 진짜 좋을 때예요. 성향들이 진짜 와일드하세요. 성질 잠재우시고 약자 앞에서 약해지시고 강자 앞에서 강해지세요. 그래야지 본인이 임인년에 사세요. 그렇지 않으면 관재운이 뜨세요. 관재운이라는 이게 무슨 운이냐면 안 좋은 애 갈 수 있고 아니면 벌금이라도 맞을 수 있고 백차라도 딸 수 있는 운이 뜨세요.
백차라고 하면.
경찰차요. 그러니까 스물다섯 달 중에서도 오월생, 팔월생, 시월생들 특히 이분들은 특히 잠재우세요. 왜 흔히 말하면 우리 이동 변수가 난다고 해도 그때도 자기가 잠재워야 이동할 수 있어요. 근데 그때서 자기가 자기 말을 막 이렇게 울부불 하잖아요. 절대 이동 못해요. 자기가 잠재워야 승진도 할 수 있고 결혼도 할 수 있어요. 연애는 솔직히 자기가 리드하는 부분이 많았을 거 아니에요. 그런 부분에서도 맞춰나가는 부분을 많이 해줘야지. 애인 운은 생겨요. 나 이게 제가 외로운 사주라 그랬잖아요. 이분들이 애인은 다 생겨요. 운이 다 있어요. 들어오는 다 운은 있는데 그 운을 자기네가 잘못 활용을 하면 이거는 쳐내는 격이 되니까 자기가 죽이고 응용을 잘하면 다 맡겨져요. 그러니까 죽이고 활용하고 그런 걸 하셔야 돼요. 자, 이제는 서른일곱 살. 서른일곱 살 분들 인연운이 진짜 많이 상승하세요. 인연운이 상승하는데 그에 반해서 재물운이 하락하세요. 왜냐? 인연운이 상승하면서 결혼운이 상승해서 결혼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자식이나 결혼을 하게 되면 금전은 새요. 그래서 하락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새로 만나는 인연들이 많이 생길 거예요. 그 인연을 잘 잡아서 잘 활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귀인.
그렇죠. 그런 귀인들이 진짜 많이 나타나실 거예요. 자기가 왜 그런 경우 있어요. 내가 아플 때 오는 사람이 내가 안 아프게 해주기도 하고요. 내가 금전이 구멍이 나는 경우에 금전을 메꿔주는 사람이 오기도 해요. 그리고 내가 사고수가 있어. 사고수가 있는데 내 사고수를 막아주는 사람이 오기도 해요. 근데 용띠는 안 돼요. 용띠는 반만 믿어라. 그게 딱 좋아요. 그리고 우리 마흔아홉 살 갑인생이거든요. 이분들은 이동수가 있어요. 이사하셔야 돼요. 이동수가 생기고 이직수가 생기시면 하셔야 돼요. 하셔야 자기가 아픈 수도 막고 땜빵하는 거라고 하거든요. 그리고 안 좋은 수를 다 막고 지나가세요. 그리고 이동수가 잡히시면서 문서운이 들어오시거든요. 그 문서운도 잡, 잡으실 수 있어요. 부동산, 차. 진짜 내가 가지고 싶었던 문서가 있어. 땅 문서. 근데 저게 내 가지고 있던 금액으로는 안 돼. 근데 그것도 가질 수가 있어요. 다만 관재 조심, 입 조심, 시비송사 조심만 하시면 이분들은 무탈하세요.
사업을 하셔도 상관없고, 그리고 같이 동업을 해도 되나요? 해도 돼요. 뭐 누가 좋나요 했을 때도 이분은 어느 누구를 붙여줘도 좋아요. 그리고 만약에 이분이 혼자 사시거나 이혼을 하셨다면 재혼운이 들어오세요. 마흔아홉 살이 이렇게 지나면 운수가 마흔아홉 살들은 좀 좋으세요. 이렇게 안 좋은 성향에서도. 근데 제일 조심해야 할 달은 있어요. 오월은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 오월 달에 말을 타는 게 더 심할 거예요. 그때는 그 믿었던 사람의 길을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환갑을 맞으신 아버님 어머님이 임인년생인데 좀 이거를 제가 피디님한테 의뢰를 받고 속상했던 부분이 뭐냐면 자기 옆에 있는 사람들을 잃는 수가 많이 보였어요. 그 흔히 말하면 이 병적으로 보면 그 뇌출혈? 그게 많이 보였어요. 혈관계통 그쪽이 많이 막혀 보였어요. 자손들이 옆에 없는 경우도 많이 보였고, 자손들이 왜 부모님이면 같이 이렇게 다복하게 있어야 되잖아요. 등진다는 거죠. 이게 그래서는 안 되는데 자손들이 부모를 등진다. 그게 좀 보이더라고요. 이런 해 자기 해에 환갑을 맞으면 잘 제대로 치르고 나면 사시는 동안 건강하다고 하시거든요. 진짜 건강하게 오래 사시고 싶으시면 제일 조심해야 될 달이 있어요. 일월달, 칠월달, 구월달 진짜 조심하세요. 뭐 드시는 거, 말하는 거, 행동하시는 거, 자손들한테 하시는 거 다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분들이 좀 위험한 수를 많이 가지고 있다. 그런 해를 가지고 있어요. 지금까지 이거는 내년에 호랑이 때에 대한 전반적인 운세였고, 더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거는 사주를 다 전반적으로 넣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저희 출장도사 선생님들은 다양한 능력을 가지고 계신 선생님들 계시니까 출장도사 선생님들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